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믿음을 삶에서 체험하고 성령의 열매로 증명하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매월 수백만 원의 광고료를 들여 유튜브 채널에 실은 동영상의 제목이 무엇인지 아세요? 앞으로 교회가 쇠락하고 교인이 흩어질 것이다. 더 이상 목사에게 속지 마라. 대부분의 교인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15가지 이유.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러자 수많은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인신공격성 발언이 대부분이었으며 그렇지 않더라도 혀를 끌끌 차며 기가 막힌다는 반응이 주류였죠. 물론 대꾸할 가치도 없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나가는 이들의 숫자는 부지기수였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매달 수백만 원의 거액을 들여가며 광고를 싣고 있다면 미친 짓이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과연 제 주장이 사실인지 아니면 현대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의 주장이 사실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욥기를 읽어보면 욥의 세 친구와 욥이 하는 대화가 무려 40여 장에 걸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들은 죄다 비스무리예요. 욥의 세 친구나 욥이 한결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이 하나님께 죄를 저질러 징벌을 받고 있다고 말하지만 욥은 자신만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면서 자신도 왜 이런 불행의 희생양이 되었는지 모르겠다고 푸념하고 있는 중이에요. 말하자면 네 명의 생각은 비슷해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그분이 하시는 일은 절대 선이라고 말이죠. 아마 하나님이 나중에 나타나서 가르마를 타주시지 않았다면 이 네 명이 논쟁을 하다가 끝났을 것입니다. 예전에 성령께서 저에게 욥의 세 친구가 왜 욥을 비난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들은 종교주의자들이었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종교적인 사람, 즉 종교주의자들은 자기 의와 자기 만족에 가득 차 희생적인 신앙행위로 믿음을 뿌듯해하는 이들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과 서기관, 제사장들이 그랬어요. 그러나 그들이 심판대 앞에 설 때까지 자신의 운명을 알았겠어요? 이렇게 자기 확신의 믿음이란 성경의 근거나 증거가 없이 스스로 믿는 것을 말해요. 물론 이런저런 성경 구절을 끌어다가 자의적으로 해석해 들이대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증거나 능력으로 증명하지 못합니다. 대다수 현대교회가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죠. 그러나 우리네 교인들이 그렇다면 수십만 명의 목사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이며 하나님이 교회로 불러주신 천만 명에 가까운 교인들이 지옥에 가겠냐며 코웃음을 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기 확신의 믿음의 소유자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판단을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레위의 중순 고하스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였느냐. 민수기 16장 1절에 3절입니다. 이 구절은 모세의 인도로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지도자급인 고라와 다단과 온과 250여 명의 유명한 지휘관들이 모세에게 반항한 사건의 시작이에요. 이들이 모세에게 한 말을 살펴봅시다. 이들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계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말이 진지하게 확신한 결과였든지 아니면 자신들이 우월시에서 과장을 섞어서 얘기했든지 간에 저는 잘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들이 하는 말은 현대교회 지도자들의 말에 흡사해요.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들어오셔서 예수 보혈의 공로로 거룩하여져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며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말이죠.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의 말과 현대교회 지도자들의 말이 어쩜 이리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이들의 확신에 찬 믿음으로 말한지가 중요하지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들의 말을 인정하시느냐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있다는 확신에 찬 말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그들을 지진으로 땅에 묻혀버렸으며 불로 태워버려 지옥에 던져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들의 확신에 찬 믿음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이 자기 확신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대교회에서 선포하며 가르치는 것일지라도 자기 확신에 불과한 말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믿음인지 확인해 보아야 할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대부분의 목사들과 교인들은 성경에서 약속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아무도 자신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죠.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복음과 가짜 복음을 분별하는 척도는 성령의 열매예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를 한번 찾아봅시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9장 21절 22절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첫 번째 성령의 열매는 인내, 자비, 양선, 온유, 절제, 충성과 같은 거룩한 성품을 포함해서 기쁨과 평안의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한 잣대입니다. 물론 자신들이 그렇다고 우긴다면 이를 분별한 방법은 없어요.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가 이를 증명해 주어야 하지만 실제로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기 때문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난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사도행전 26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로마서 15장 18절 19절입니다. 이 두 번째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체적인 증인의 증거는 사탄의 권세하에 있는 영혼들에게서 그들을 구해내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적과 표적으로 나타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치유하며 영혼 구원 사역을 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이러한 성령의 능력으로 맺는 열매에 대해서는 구린 입을 닫고 뭉개고 있어요. 그러면서 목사들은 입만 열면 덕담과 위로, 축복과 격려를 쏟아붓고 있으며 이런 말의 성찬을 즐기는 교인들을 양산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러므로 심판대 앞에 서야 비로소 자신들이 해온 신앙생활의 결과를 직시하게 될 것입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